게임 너무 힘들어.
맞아, 열두 시간 좀 힘들어.
맞아. 하필 시장 나비 하기 제일 힘든 브리스톨이야, 이 거지 같은. <laughs>
어, 기중이다.
태워버릴 게 많이 남았네.
아, 못한 거 해야겠다.
잠깐만, 나 제레온 아까 분명 탱커 세팅이었는데.
그대의 영혼에
기다려봐.
뭐야, 불스팟 아니었어?
불스팟이야.
불스팟이지? 아, 그럼.
태워버릴 게 많이 남았네.
어? 공공할까? 방공할까? 공공, 방공.
어? 미친.
왜?
아.
불스팟.
안 입고 왔냐?
아, 아!
불스팟.
아니요. 아, 아니요. 이거, 아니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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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고 있다. 이거 입고 있다.
엄마, 내가 말했잖아. 불스 한 번 아니라 했잖아. 저 구라였다니까. 개 생, 생구라였다, 생구라, 진짜.
아.
어?
토마스를 못했네.
내가 봤, 봤었다니까. 내가 분명히 본 게 있었다니까. 내가 내 눈으로 직접 봤다고, 내가.
아.
내가 봤어!
블레스가 한 대여섯 번 있는 걸 내가 봤다고, 내 눈으로.
아흠. 흠, 흠.
아, 여보세요?
안 들려요.
오늘 말하네.
여보세요?
들려요?
안 들려요.
안녕하세요.
그래요?
네.
죽을래?
네? <laughs>
으아, 죄송합니다.
뭐야, 들리네.
안 들려요.
어떻게 저한테 그런 심한 욕을.
바, 반응했잖아, 금방.
<laughs>
너무해. 막 죽인대, 막.
너무해. 죽인데 막 사람을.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.
내가 지금, 내가 지금 피씨방에서 욕 안 하는 거에 다행이라고 생각해.
뭐야, 너 피씨방이야?
와,
응,
감기 걸렸다며.
피씨방이야.
씨발.
와, 감기 걸렸다면서 피씨방까지 가.
아.
약 먹었어.
약 먹어 낫는 게 아니잖아요.
감기랑 피씨방
약 먹었다고 감기 낫는 게 아니야, 이 인간아.
그렇지, 내가 그래도 진, 진통제잖아.
아우. <laughs> 빨리 주, 침대에 주무셔야죠. 아플 때 쉬어야 해요.
침, 침대
나 근데,
야, 피씨방인데 왜 이렇게 느려, 거기?
없어요. 아?
나 근데 이 판 막판하고 갈 거야.
무슨 소리야, 나 로딩 됐는데.
헐.
아니야, 아까 안 됐어.
아, 그래? 몰라, 쓰, 쓰레기겠지, 뭐.
엘...
아, 어떡하지?
존나 쓰레기.
캔이 안 따지네. 아, 야, 아파.
어, 캔도 못할 정도로 아픈 거였어.
전화.
여기서 이제 블랙선 아닌 사람 역적이라. <laughs>
저기다.
나 다이모스 입었겠지?
설마.
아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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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었음, 아니었음.
어, 입었네. 헤헤, 에헤.
역적이래.
어, 여기 누구 있네?
알,
아, 존나 웃겨.
나.
여러분 곧 있으면 난임내기 들어올 겁니다.
왜?
샹. 쟤, 쟤네 건어, 제이, 제이 건어잖아.
제이가 나갔거든.
아, 저 새끼 때문에 지금 내 로딩이 느렸었네.
어?
네?
어? 한타를 해?
아니요? 제, 제가,
이천오백 판?
천오백 판? 어, 이천오백 판?
제가 일방적으로 맞은 거예요. <laughs>
어, 잠시만.
이천오백 판?
나 마우스 감도가 이상해.
아니? 아, 이거 빠르다.
어, 감도가 왜 이러지?
제이님!
오, 씨발!
제이님!
깜짝이야.
제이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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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왜 계세요? 살려줘!
제켈 들어왔다.
줄 알았네.
됐다, 됐다. 나왔어.
아, 제이가 날 쳐다보고 있어.
야, 요즘 제킬 왜 이렇게 많이 해?
어, 공포게임.
와, 나 뒤에 있는 사람 다이무스 적팀인 줄 알았어, 씨.
응, 뭐라고?
다이무성 적팀인 줄 알았어.
적팀인 줄 알았다고?
어, 내 뒤에 아주 이쁘게 서있길래 창철 그면 딱 멋진 자세가 나올 만한 그런.
우리 다 좋은데 우리 원딜들이 죄다 뚜벅이야, 씨.
<laughs>
아, 그래서 내가 토마스 하려고 그랬는데.
안녕 뚜벅이 친구.
야, 진짜 걔 썩장, 썩장 파티다.
맞아. 나 나비 혼자 역해.
진짜 누가 봐도 썩장이네.
나 혼자 역해야.
아, 나 내나 할 걸, 해줄 걸 그랬네.
그러게요.
와, 불스 두 개나 된단 말이야?
아, 이걸 다. 와.
뭐야, 두 개밖에 안 되는 거
뭔 소리야, 세 개야.
이거
아니야?
야, 어떻게 불스가 두 개냐?
머리야?
세 개야. 세 개라고.
와, 불스가 두 개예요?
세 개라고 이씨.
세 개라고?
<laughs>
세 개야, 세, 세 개야, 저 사람.
와, 와, 대단하네요.
야, 이거 대장 자리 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와, 백일엔, 백일엔 세 개야?
원래 네 개였다가 하나 갈아버렸음.
와.
와,
미쳤다.
와.
미쳤다.
갈아버릴 정도의 여유.
야, 나 왼쪽으로 들어간다. 아, 도망갔네, 쟤네.
도망갔어.
아, 아!
팽이야! 아, 진짜. 저 팽이가 이래.
아, 제킬 개딸피, 제킬 개딸피.
야, 얘네 공 다 썼다.
제킬, 레알.
어, 개딸피? 어,
아, 아.
개딸피.
개딸피?
제킬. 오케이, 됐어.
옆에 드니스.
아, 씨.
그 아름답던 숲이여.
아, 디코 소리가 왜 이렇게 작지?
아, 씨, 미끄러진.
아야.
드니스 컷. 불태웠음.
오.
나이스.
아, 아파.
됐다, 다 잡았으면 됐네.
어떻게 잡았네?
다이무스 왜, 다이무스 왜 죽어 있었어요?
나 원딜보다 죽었어.
나도 원딜 봤는데. 난 죽, 난 안 죽었는데 왜 넌 왜 죽어?
무슨 소리야, 내가 먼저 보고 있었어. 나 앞에 갔을 때 아무도 없었다니까?
어떡하지?
어이가 없네, 진짜.
아, 그래?
어, 왜 안 맞아?
아, 줘야겠다.
적팀은 청일점이고 우리 팀은 홍일점이네요. 그러게요.
홍일점이야?
나 홍일점이 지금. 적팀은
무슨 소리야?
통일점이.
청일점이야.
아,
아, 근데 우리 지금 라인을 밀 수가 없어요.
그럼,
<laughs>
그럼 홍일점으로 죽이면 되겠네.
맞아. 정말 끝내주는 조합이에요. <laughs>
존나 끝내주네.
와, 저기 엘리랑 리사랑 뭐야. <laughs>
아, 이런.
이거 우리, 우리 사모님 궁 찰 때까지 뭐 못하겠다.
괜찮아, 우리 한타 때 강해.
<laughs>
야, 홍일점 뭐해? 가서 좀 죽여봐.
가서 뒤지라고요? 야, 어떡, 어, 차라리 욕을 해.
아.
<laughs> 죽으라고. 그럼 내가 뭐 잘못한 줄 알잖아. <laughs> 제가 왜 저런 말을 하는 걸까? 이런 생각을 하지.
그것도 다 잘못한 게 있으니까 찔리는 거 아닙니까?
그니까. 차라리 그렇게 죽으라고 말을 해, 나한테.
죽어.
네.
에이씨, 법방 끝났.
아, 너 죽어.
아!
야, 너, 씨.
에헷, 넘어졌다. 에헷.
아, 저게 안 맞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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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
라고 그들총이 말했다.
<laughs> 살려주세요.
<laughs> 왜 저 말 안 나오나 했다, 이씨. 아, 이거.
아, 난리 났다.
아씨, 뭐야. 아, 리사공 진짜.
아, 드니스 궁 때문에 가운데 못 갔어.
아,
야, 제캐리 나 살려줬어.
참네, 그걸 지금 변명이라고 지금, 씨.
제캐리 나 살려줬어.
네.
있어봐. 조용히 해봐. 나 캔 따야 됨.
아, 어떡하지? 안 빠지네.
아이고, 아이고,
천이백 원이나 주고 사람 샀는데.
그걸 못 닮았고 아픈 애를 우리가 지금 데리고 지금
아이고. 버텨라 나비야! 아, 초열
일단,
망했다.
대박각이었는데.
이 무능한 다이브스 가지고 지금 하고 있었어 우리.
야, 원, 원딜 너무 못하네.
캔도 못하는 다이브스였어.
야, 원딜 못해서 가운데 타워 털렸잖아. 지금, 어떡할 거야?
님 지금 뚜벅이한테 그런 말 할 자격이 있으세요? <laughs>
응?
엘리, 엘리사도.
trooper 싸움은 이기자. 우리 다 궁, 궁 있지?
야, 어차피 이번 타워 코인도 안 줬어.
아니요.
아니?
나 공 있어.
카미유랑 루드빅 궁 없는데?
됐어. 빨리 와. 세 명 눕혔어.
어, 미친.
와, 대박.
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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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
일단 재키부터 녹이자.
뚜벅 뚜벅
아,
뚜벅 뚜벅
엘리, 아,
아, 여기 빨리 녹이러 와라고 이 쌍놈들아.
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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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
아니 다 어디로 간 거야?
아야!
뚜벅.
아이씨 진짜 나 안 해. 나 안 해. 나 안 해.
<laughs>
아하.
죄송. 에, 다시 말하지만 고인은 아니었다.
난 죽어요. <laughs> 뚜벅. 진짜 개 열심히 달려간 거예요.
아, 뭘 이렇게 열심히 달려와.
이래봬도 이래봬도 존나 열심히 달려간 거야.
씨.
엑셀 먹고.
아니요, 저거 열심히 달려간 거 아니고 잠깐 어디 들렀다 간 거 틀림없어요.
아니야, 나 엑셀까지 먹고 갔어.
야, 주유소 편의점 다 데리고 왔구만, 씨.
맞아. 자기 먹을 거 다 먹고 갔구만.
엑셀까지 먹었다니까 나.
강렬 립 먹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나 진짜 바로 달려간 거야.
화면님 왜 누워 계세요? 아, 아, 아. <laughs> 잠시만.
아, 아, 미친.
아, 캐럴 저거 햄버거 먹었다.
어, 그럼 이제 햄버거 없겠네.
개웃기네, 진짜.
먹어서.
그럼 네가 잡던가.
아, 존나 웃겨.
나 여기 초열 어디다 갖다 버렸어.
방금 썼어요.
두근두근.
쓰고 죽었어요.
아.
괜찮아, 우리 한.
진짜 개 노답이다. 다 불 수 있고.
야, 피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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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했다. 어, 카모님 적궁 없는데?
어, 거기 어떻게 다, 여기 캐릭터.
와, 들박.
성철 한번 막았어요.
빼야겠다.
아, 진짜.
나 초열 없다니까. 이 사람들 계속 들어가는 거 보소.
아, 졸라 웃겨.
아, 리사. 너무 안 좋다.
아니, 저거 누가 높였어.
데니스 잡았어, 데니스 잡았어.
아, 캐럴.
야, 엘리부터 잡아라, 그러면.
여기다 빨라 와, 씨.
나 죽겠다, 나 죽, 나 죽는다.
아, 뭐야! 내 기간택 있어?
나 죽는다. 아, 아, 씨, 뚜벅이 새끼.
아,
야, 게임이 엄청 하드하구만. <laughs>
아니, 저 팀이 너무 짜증나는 애들 많아요. 제, 드리스, 캐럴, 리사.
아,
사거리 길어서 그래요.
맞아.
리사랑 캐럴.
아, 맞아. 사거리가 길어서 그래.
그에 반면 우린 사거리 짧은 뚜벅이야. <laughs>
왜, 우리도 원딜 세 명인데.
누구, 너요?
다 떠나서 우리 불스가 오인이야, 지금.
왜 리사?
우리 원딜 세 명인데.
너 포함해서?
어디요?
어.
레벨이나 올려, 이 새끼야.
<laughs>
아, 아프다. 와, 아니.
야, trooper 먹을까? 앞으로 도와줄까?
이미 트루퍼 먹으러 오셨잖아요.
Trooper 먹으러 왔잖아.
음. 어떻게 알았지?
아, 놓쳤어.
상자를 여기 안 깼구나.
아.
야, 뭐야. 야, 나 죽겠다.
아, 리사가 피했네.
야, 옆에 드니스 있잖아. 왜 박스 깨고 있어, 씨. 아, 옆에 드니스.
진짜 개망한다.
이 멀었다.
아, 이거 원딜 때문에 망한 거네.
<laughs> 내 뒤에 알아서 잡아주겠지, 이 생각했지.
나비가 저렇게 나태, 나태해가지고.
나 이거 오백.
야, 내가 지금 정신 차리면 쟤네 쪽도 못 쓰고 나 한타 질걸?
그럼 정신 차려보세요.
어, 정신 좀 차려봐.
약간 어드밴테이지가 있어야지.
야, 언제, 야, 언제까지 혼수 상태일 거야? 정신 좀 차려봐.
어이가 없네.
우리 사, 오 번 타워 깨질 때?
아휴.
이럴 줄 알았어.
아, 근데 박스가 너무 깨고 싶었어, 진짜 방금. <laughs> 캐럴 위해서, <laughs> 캐럴 위해서 너 저렇게 공격하니까 박스 좀 깨고 싶었어.
나도 세다.
캐러리 상자에 마약 발라놨는 거야.
어, 깼다, 깼다. 가만히 있겠다. <laughs> 방금 상자 깨러 간 건데. <laughs> 아, 그걸 봤네, 근데. 몰래 상자 깨고 있었는데.
내가 바로 위에 있었는데, 씨.
어, 헤란드.
야, 제킬 도나, 제킬 도나.
어, 아, 위치.
큰일 났다.
뭐야, 이거.
이거 한타 해도 되는 거예요?
됐다.
아니, 까면 뒤졌어
아.
아니요?
하면 안 돼. 빼야 돼.
해야겠다.
아, 졸라 웃겨.
아, 뺄 수 없어. 어, 미친. 빼야 돼.
와, 언니.
빼라니까? <laughs> 저거 봐.
나 어떻게 빼지?
<laughs>
씨발.
탱커 말 안 듣다가 잘 물려가지고.
씨발. 아, 사거리 존나. 아, 내가 왜 정령을 쓰고 왔지?
아,
나 초열은 아직 있어.
아, 안 맞네.
초열이 쓰면 뭐해 쓰지 못하는데. <laughs> 야, 나 참철 계속 있었다. 아까부터.
아니, 내가
아오, 씨발!
다 빠져나갔어. 다 빠져나갔어.
다 빠져나갔어, 이씨.
나비 뭐 하세요?
거지 같은 새끼들.
나비.
근데 무슨 일이 있었을 거야.
아, 이제 정신 좀 차리고 해야지.
정신?
아,
야, 정신 언제 차릴 건데? 이 판 끝나고 차리는 거 아니야?
이제 차렸어. 이제 차렸어, 이제 차렸어. 걱정하지 마.
아니면 게임 끝날 쯤 차리는 거 아니야?
지금 차렸어.
아, 망했다, 진짜.
이, 이제 내가 초열 쓰면은 애들이 정신도 못 차릴 거야.
응.
아, 뭐지?
그래, 기대해볼게. 내 말 믿어볼게.
이제 빼. 자, 브리핑.
아니, 점프가 너무 높잖아!
자, 브리핑 들어갑니다. <laughs>
아,
브리.
이거 어차피 이 단계 아니야.
어, 헤란드
야, 이
맞아.
이거 저한테 맡기세요.
단계라도 이거 버리, 버리면 안 돼.
네?
에이씨, 깨졌다.
이거 저한테 맡기세요. 반대쪽.
음,
나비가 왜 아무것도 못하고 있지?
앞에 제케일 있으니까 못하지, 이 새끼야. <laughs> 니가 뚜벅이 들고 제케일한테 싸워봐, 이. 저기 마리아 마구요, 이씨.
야, 어떻게 저거가지고 뛰어나가 못 이기냐.
왜 자꾸 화를 내?
좋았어.
열심히 하신다는 분.
이제 타워 타워 사라졌으니까 이제 한번 제대로 해볼까?
아우, 레, 저팀
아유.
좀 제대로.
말렙이거든요, 벌써?
말렙이에요?
벌써?
엘리바 엘리.
아, 뭐 오십, 오십삼이면
에리.
오십삼이네. 아직 멀었네.
뭐, 아, 한참 남았네.
아우, 이
아직 반개 다 안 찍었네.
맞아.
가보자, 일단 가보자. 라인 밀어 일단. 원딜 새끼들아.
네.
아우.
네.
응!
아, 뭐, 서포터 별들이 왜 이렇게 많아?
이제는 서포터의 시대거든요.
어, 가운데 엘리 있어.
아이, 욕심냈다가.
물렸어요?
잠깐만, 아, 드니스 가야겠다.
뒤에 드니스 있는데.
그래, 드니스를 네가 봐. 드니스는 볼 수 있겠지?
스킬이 내가 알려. 성체 쓰느라 립을 써.
응?
아, 스포인데.
님?
아이고.
아, 진짜!
아, 미치.
아이 미친.
헷. 아, 아, 아. 아프다.
이제님? 너 궁 있지? 그냥 제키한테 꼬라 박아. 아, 죽네.
아, 제 받기 싫은데.
<laughs>
상황이 이런데 지금?
아,
아, 님, 아, 진짜.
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 걱정하지 마.
뭘 걱정하지 마요.
뭘 걱정하지 마. 걱정 겁나 되는구만.
아씨, 장갑을 아까 살걸, 씨. 티를 찍어가지고.
됐다.
아, 아, 정말 웃겨.
티를 왜 찍었어 이 호구야.
살, 야, 넌 캐럴 궁에 들어갔는데 살려고 찍지, 씨. <laughs>
아,
아니
그래서 이미 삼 장 찍었어.
정말 웃겨.
이게 지금 작가님이 하는 거랑 뭔 짓이 달라. 씨.
티, 삼 장 찍었어, 삼 장.
아니 이 새끼 바지까지 찍었네.
방치까지 찍어야지. 난 뚜벅인데, 이 새끼야. <laughs>
아,
거기 제켈 가거든?
안 오네. 뭘 와.
어쩌라고. <laughs>
빼라고, 이 새끼야.
이미 난 빼고 있었어.
여기 어떡하냐.
여기,
야, 호자는 지켜야 될 거 아니야 근데.
응.
이거 맞고 간다, 나.
야, 진짜 이거 불 수 있고 지면 개수치사다.
니가 좀 잘해봐, 이 새끼야, 씨. <laughs> 점수 꼴찌, 이 새끼가.
저 님,
야, 야, 넌 잘했냐? 너 잘했냐고.
난 지금,
야, 이거, 이거, 공, 공지 안 잡아도 돼?
난 잘했어. 지금 일단, 일단 지금 잘했거든? 살려줘, 살려줘. 한 명만 봐줘.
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
아, 공지. 나중에 잡자.
아쉬운 사람이 받겠지.
네? 내가 가봐야겠다.
아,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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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제켈 컷.
아, 이게 왜 안 맞아?
야, 참철 참철. 야, 너 유일하게 궁극기 있으면서 참철을 왜 안 써?
참철 써, 이 새끼야!
아니, 나 넘어져 있었다니까? 아,
두 명 거기 다 있거든?
아, 미친, 씨.
어? 어?
잡았어. 한 명 잡고. 이게 새끼 잡어, 이 새끼 잡어. <laughs> 잡았다.
빨리 사, 사 번, 사 번, 사 번.
그래도 모정각이다. 가자 얘들아. 아, 이제야 사람같이 하네.
야, 우리 호자 어디 갔어, 근데?
씨.
보다 죽었어, 진작에.
그러게.
야, 이 참철은 어땠을 거야, 이씨.
아,
<laughs> 지금 쓸까?
씨발로!
야, 미안하다. 근데 내가 누워있어 천천히 쓸 수가 없네.
아, 끝까지 문제 아닐까?
항상.
고자까지 무리일걸?
알았어, 알았어, 빼자, 그럼.
건물 하나 깨, 건물 하나 깨고 빼자.
아, 어, 타워 하나만 깨고 빼자.
야, 트로퍼 나온다.
존나.
그런 건 일일이 보고 안 해도 돼.
우리도 알아.
헤헤.
사 단계 저거, 벌써 사 단계야?
아이, 혹시, 혹시 모를 수도 있잖아. 야, 말해주는 거지, 친절하게.
사 단계다. 어떻게 우리 같은 팀플레이로 벌써 사 단계까지 오지?
진짜 이 조합으로 클랜전 했으면 망했다. 빨리 잡자, 빨리 잡자.
야, 이 조합으로
방어야, 방어, 방어.
단 열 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클랜전하면 술 먹고 하는 거지. 아,
어,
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
제킬 나 왜 이렇게 좋아하지?
야, 루드빅 새끼야, 시야 빨리 봐, 이 새끼야.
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십시오.
빨리, 일 먹지 말고.
어, 우리,
아, 나.
차를 벌써 해?
우리 터졌는데?
큰일 났다.
야, 루드빅 개딸, 아, 루드빅이래.
한 명만 봐줘, 한 명만.
저거 개딸피야, 트루퍼.
저거 먹으면 돼, 먹으면 돼.
아닌데?
개딸피라고?
여기 두 명.
어.
한 대만.
재밌었나?
잡았어, 잡았어.
좋아.
우리가 먹었어.
트루퍼 잡았어?
잡았어, 잡았어.
됐어, 그럼. 이게 끝났어. 우리가 이겼다, 이거. 야, 초열 아무도 안 넣고 빨리 꺼.
오.
어, 개피다.
데니스 컷.
아, 트루퍼.
어, 헐?
저기요? 저기요, 챔님?
야, 장작 안 어, 아니에요. 장작 쳤어요, 금방.
아, 뺐다, 얘네. 건물 치러 가자, 이 새끼야.
아.
어, 아니, 근데 장작 금방 쳤는데.
참철을 왜 안 썼니? 근데 또.
하,
왜 자꾸 잼미한테?
한번 했다.
왜 다 세 명이 누워있어? <laughs>
일어서 있어야 점프를 쓰지.
어어어.
죽기 전에 참철 쓴다는 생각 안 해?
일 인공으로 다 꼬라 박아. 제킬 들어오면.
아, 씨발.
저기 어떡할까? 들어갈까 말까? 들어갈까?
난 들어왔어! 난 들어왔어!
들어가,
우리 버프 사십 초야, 사십 초 버프.
아, 들어가? 들어가야 돼?
어, 저 버프 다 했어요.
아, 근데 이거 괜찮을라나?
호자를 땡기면 되는데 호자가 안 오네? 아니면 타워라도 긁던가.
아, 쟤 어디가?
타워 긁어. 어, 타워라도 긁어, 일단 그러면. 야, 안 되겠다. 우리 라인이 안 돼, 이거.
빨리 들어가요.
<laughs>
우리 라인 쓰레기예요.
내 라인이 안
맞아?
빠지자, 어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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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맞아.
라인이 안 돼. 내가 드렉슬러 때문에 저거 깼는데 다이옵이라서 안 돼.
아우, 똥캐.
아유, 드렉슬러 블랙스완 안 주고 뭐 했냐, 씨.
<laughs> 드렉슬러 그때 내가 못했어. <laughs> 쓰레기였어, 진짜.
아, 존나.
나 초열 쿨이니까 나 초열 있을 때 싸워. 아까처럼 또 없을 때 싸우지 말고.
나도 어차피 궁 없어. 야, 이십구 초 후엔 다 차겠지?
어.
아, 제킬 왜 여기 있냐.
아, 저 새끼들 사거리 존나 길어갖고, 씨. 거지 같은 새끼들. 딜은 존나 안 나오는데 사거리가 길어.
아, 트루퍼 위치 안 좋다. 트루퍼 위치 너무 안 좋다.
아.
와.
트로피를 줬어.
여기 근처에서 싸우면 돼, 여기 근처에서.
라인 밀어, 그럼. 빨리 와서, 이 새끼야.
라인 밀다가 물릴 것 같탱.
욕 나왔다, 욕 나왔어.
플레이.
우리 루드빅님이
빨리 가요.
야, 일단 제킬 들어오면 그냥 꼬라 박아.
화를 내잖아.
참철도.
돌아 박아?
알았어. 알았다고.
야, 쟤네 궁 다 썼다.
알았어.
쟤네 궁 다 썼다.
제켈이 내 궁을 캔슬하지 않는 가정하에.
오케이, 궁 빠졌다.
탱크! 참철 이 새끼야!
아니, 지금 여기 원딜 있는데 어떡해.
오케이, 오케이. 야, 궁 맞아, 맞아.
철, 철 썼는데, 씨.
끝났어, 가자, 가자.
여기 엘리!
아, 마지막에 사람같이 하네, 진짜.
엘리, 엘리.
아우, 씨, 존나 힘들었네.
이겼다.
<laughs> 나비 하면서 제일 힘들었어.
어, 다행. 어,
나비 하면서 제일 힘들었어, 진짜.
아, 개웃겨.
아, 이겼다. <laughs>
두 번 다시 같이 하지 말자, 이거.
와, 씨.
맞아요.
두 번 다시 이런 조합 짜지 말자.
이거 다시 하지 마요.
너무 힘들다. 뚜벅이.
너무 힘들어.
아, 존나 웃겨.
누가 불순하고 싶다 했어, 누가.
해랑님이요.
아, 힘들어.
이럴 줄 알고 불스팟 하자고 했어.
내 막판을 이렇게 화려하게 장식시켜주네.
뭐라고요?
어.